루미짱 안녕? 음, 오늘은 한자 쓰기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저번에는 한글 쓰기에 대해서 배워봤고, 오늘은 요즘 루미짱이 잘하는 한자 쓰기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음, 한자도 한글이랑 쓰는 방향이 똑같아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위에서 밑으로. 이 순서만 알고 있으면 돼요. 어떻게 한다고요? 이쪽 방향에서 이쪽 방향으로, 그리고 위에서 밑으로. 이것만 잘 기억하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일부터 십까지 오늘 써봅시다. 자, 패드에 손을 대고 화면에 따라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같이 따라가 봅시다. 알겠죠? 자, 시작할게요. 하나, 일. 하나라는 숫자예요. 그쵸? 하나, 일. 다음 시작할게요. 두, 이. 둘이라는 글자고, 그 다음 석, 삼. 셋이라는 숫자예요. 일부터 삼까지는 쉽죠? 음, 일부터 삼까지는 쉬우니까 한 번씩만 해보고, 자, 이제 사부터는 조금씩 어려워져요. 그쵸? 사부터는 세 번씩 써볼게요. 자, 사 시작합니다. 위에서 밑으로, 그 다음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또 위에서 밑으로. 음, 이렇게 써요. 넉, 사. 자, 한 번 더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써요. 음, 알겠죠? 자, 다시 한 번 더 써볼게요. 넉사는 이렇게 네모가 있으면 이거는 나눈다는 느낌이에요. 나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네모를 나누면 네 개가 되니까 이렇게 넉사라고 하는 거고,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더 써볼게요. 하나, 손가락으로 따라오세요. 둘, 셋, 넷, 다섯. 넉, 사. 알겠죠? 자, 이제 다섯, 오를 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잘 따라 했나요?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쉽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알겠죠? 쉽죠? 다섯, 오. 자, 이제 다음은 뭐죠? 맞아요. 여섯, 육. 하나, 둘, 셋, 넷. 음. 여섯, 육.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여섯, 육. 다시 해볼게요. 마지막. 하나, 손가락 따라오고 있죠? 둘, 셋, 넷, 여섯, 육. 음, 쉽죠? 자, 다음. 다음은 뭘까요? 일곱, 칠. 맞아요. 하나, 둘. 쉽죠? 다시. 일곱, 칠. 하나, 둘. 일곱, 칠. 자, 한 번 더. 하나, 둘, 일곱, 칠. 쉽죠? 자, 다음은 다음은 뭐죠? 여덟, 팔. 음, 여덟, 팔을 써볼게요. 하나, 둘, 여덟, 팔이에요. 여덟, 팔은 쉽죠? 음, 여기 이렇게 하면 시옷처럼 생긴 건 사람인이에요. 음, 사람인이고, 그 다음에 이게 사람인이었고, 자, 거꾸로 된 것도 있어요. 이렇게. 이건 들어가다 입이에요. 들입. 알겠죠? 음. 자, 근데 여덟, 팔은 띄워서 써야 돼요. 붙으면 안 돼요. 알겠죠? 여덟, 팔은 이렇게 쓰기도 하고, 우리 루미는 그냥 이렇게 써도 돼요. 쉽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여덟, 팔, 하나, 둘, 이렇게. 근데 너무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알겠죠? 이렇게 띄어서 이렇게 써도 돼요. 이렇게. 자, 다음은 구 한번 적어볼게요. 하나, 둘. 음. 다시 한번. 하나, 둘. 끝을 이렇게 살짝 올려줘야 멋있어요. 아홉, 구. 자, 마지막 한 번 더 해볼게. 자, 따라오세요. 손가락 집어보세요. 다시. 하나, 둘, 아홉, 구. 음, 쉽죠? 자, 이제 마지막 열, 십. 열, 십은 십자가 모양이랑 똑같이 생겼죠? 음.
하나, 둘. 십자가 모양이다, 그쵸? 열, 십. 한 번 더. 하나, 둘, 열, 십. 자, 마지막 손가락으로 잘 따라오세요. 하나, 둘, 열, 십. 자, 어땠어요? 일부터 십까지 적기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쵸? 음, 그냥 다 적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순서가 좀 뒤죽박죽인 경우가 많아서 오늘 이렇게 어떻게 적는지 아버지랑 같이 해봤어요. 그러면은 다음에는 우리 루미짱 혼자서 이렇게 잘 쓸 수 있겠죠? 음, 주말에 혹시 조금 어려웠던 거 있거나 잘 모르겠는 게 있으면 그때 아버지랑 같이 한번 연습해보자, 알겠죠? 음, 그러면 우리는 주말에 보기로 하고 오늘은 이까지 할게요. 그럼 안녕!